오늘도 우아하게 사연 들려드릴게요. 결혼 삼 년 차 저희 부부는 처음으로 제대로 된 휴가를 계획했습니다. 신혼 때부터 줄곧 바빴던 남편의 직장 일정과 제 육아휴직이 겹치면서 정말 오랫동안 둘만의 시간을 갖지 못했거든요. 아이를 친정에 맡기고 떠나는 이 박 삼 일 동해안 리조트 여행이었습니다. 육 개월 전부터 준비했습니다. 리조트 예약부터 시작해서 근처 맛집 리스트까지 꼼꼼히 챙겼죠. 특히 커플 스파는 삼 개월 전에 미리 예약해 두었습니다. 평소 육아와 집안일로 지친 몸을 달래고 싶었거든요. 남편도 신나서 휴가 계획을 세우는 모습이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 출발 당일 아침 설레는 마음으로 짐을 챙기고 있는데 남편 어머니께서 전화를 주셨습니다. 우리도 바다 보고 싶다, 어디 가는지 주소 좀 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남편이 선선히 리조트 주소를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조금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신 줄 알았습니다. 리조트에 도착해서 체크인을 마치고 방에 짐을 풀고 있을 때였습니다. 남편 핸드폰에 문자가 왔어요. 우리 도착했어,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어. 남편이 문자를 보더니 얼굴이 하얗게 되었습니다. 어? 어머니가 왜 여기에? 하면서 당황하더라고요. 급히 로비로 내려가니 시부모님뿐만 아니라 시누이 가족까지 총 여섯 명이 대기하고 계셨습니다. 시아버지는 이런 좋은 곳을 혼자만 오면 되겠어? 라며 웃으셨고 시누이도 우리도 오랜만에 바람 쐬러 왔어 라며 눈치 없이 끼어들었습니다. 시누이는 언니 오빠 서운해 하지마. 우리도 쉬고 싶었어 라고 덧붙였죠. 남편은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평소 부모님께 강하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성격이거든요. 저도 멘붕 상태였지만 어른들 앞에서 뭐라고 할 수도 없었습니다. 결국 어머니 아버지 오셨어요 라며 인사를 드릴 수밖에 없었어요. 문제는 숙소였습니다. 저희는 커플룸 하나만 예약했는데 갑자기 여섯 명이 더 늘어난 거예요. 시아버지가 우리는 근처 펜션에서 자면 된다고 하셨지만 성수기라 당일 예약이 쉽지 않았습니다.
결국 리조트 프런트에서 추가방 두 개를 간신히 구했는데 원래 예산의 두 배가 넘게 나왔습니다. 저녁 식사도 문제였어요. 저희는 리조트 내 레스토랑에서 조용히 코스 요리를 먹을 계획이었는데 여덟 명이 함께 먹으려니 예약도 다시 해야 하고 메뉴도 바뀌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코스 요리는 비싸고 양이 적어 뷔페가 낫겠다고 하시면서 결국 뷔페 레스토랑으로 갔죠. 뷔페에서도 편할 수가 없었습니다. 시누이 아이들이 뛰어다니고 시아버지는 직원에게 이건 뭐예요 저건 뭐예요 하며 큰 소리로 물어보시고 시어머니는 며느리 얼굴이 왜 이러니 어디 불편하니 하며 제 표정을 지적하셨어요. 저는 웃으려고 노력했지만 솔직히 많이 힘들었습니다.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원래 계획했던 커플 스파는 취소할 수밖에 없었어요. 시어머니가 스파는 무슨 돈 아깝게 우리 다 같이 바다에서 놀자고 하시면서요. 남편이 저희가 미리 예약해둔 게 있어서요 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렸더니 가족끼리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놀 때 다 같이 놀아야지 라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바다에서도 편할 수 없었어요. 시누이는 계속 아이들을 저한테 맡기려고 했고 언니가 워낙 아이를 잘 봐주니까 라며 남편과 놀러 갔습니다. 저는 조카들을 돌보느라 정작 바다 구경도 제대로 못했어요. 남편은 아버지와 함께 낚시하러 가고 저는 시어머니와 조카들과 남겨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요즘 며느리들은 참 이상해 가족여행 와서 왜 얼굴이 죽상이야 라며 계속 제게 잔소리를 하셨어요. 결혼하면 가족이 되는 거야 혼자만 생각하면 안 돼 라는 말씀도 덧붙이시면서요. 저는 반박하고 싶었지만 참았습니다. 저녁에 남편과 둘이 잠시 산책을 나가려고 했더니 시누이가 오빠 언니 어디가 우리도 같이 가자며 따라왔어요. 결국 또 여덟 명이 우르르 몰려다니게 되었습니다. 남편에게 우리 둘이서 잠깐 이야기 좀 하자고 했더니 시어머니가 부부싸움이야? 어른들 앞에서 그런 거 하는 게 아니야 라며 핀잔을 주셨습니다. 마지막 날 아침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남편에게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여보, 이건 우리가 계획했던 휴가가 아니에요. 왜 미리 어머님께 안 된다고 말을 안 드린 거예요? 남편은 나도 설마 오실 줄 몰랐지 갑자기 오신 거야 라며 변명했지만 저는 납득할 수 없었어요.
그래도 어디냐고 물어보면 눈치를 채고 뭔가 대응을 했어야 하는 거 아니야? 남편은 한참을 생각하더니 미안해 다음에 우리 또 여행 오자 라고 했지만 저는 이미 상처받은 상태였습니다. 육 개월 동안 기대한 휴가가 하루 만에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잖아요. 게다가 비용도 두 배 이상 들었고 정작 제대로 쉬지도 못했어요. 체크아웃 할 때 시어머니가 우리 덕분에 더 재미있었지? 역시 가족끼리 함께하면 재밌는 거야 라고 하시는데 저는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남편도 어색한 미소만 지을 뿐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저희 부부는 거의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운전에만 집중했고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이게 단순히 휴가가 망가진 문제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결혼 후 계속 느꼈던 경계의 문제 그리고 남편과의 소통 부족이 이번 일로 확실해진 것 같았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시댁을 우선시하고 저는 그런 남편에게 점점 서운함이 쌓여가고 있었어요. 며칠 후 남편과 진지하게 대화를 나눴습니다. 앞으로는 우리 계획을 세울 때 아예 부모님들 모르게 해서 이런 일이 없도록 하자고 했더니 남편이 그런데 나중에 부모님이 알고 서운해하시면 어떡해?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럼 우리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거예요? 라고 반문했습니다. 결국 저희는 앞으로 여행 계획을 세울 때는 미리 양가 부모님께 일정을 말씀드리되 부부만의 시간도 확실하게 지켜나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이번 경험을 통해 부부간의 경계와 소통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았거든요.